안녕하세요. 석샤와 함께 매일 듣는 큐티, 들리는 말씀 그대로 함께 묵상하는 매일 듣는 큐티, 보지 않고 귀로 듣기만 해도 되는 그런 큐티. 오늘은 2020년 10월 23일이고요. 오늘부터는 시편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시편 1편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그러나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한낮 바람에 흩날리는 쭉정이와 같다. 그러므로 악인은 심판받을 때에 몸을 가누지 못하며 죄인은 의인의 모임에 참여하지 못한다. 그렇다. 의인의 길은 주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악을 떠나 열매를 맺으며 하는 일마다 잘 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그러지 못하고 결국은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의인의 삶은 주님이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반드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런 배경 속에서 오늘 3절의 말씀을 붙잡고 묵상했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아멘. 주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놀라운 힘이 됩니다. 악인의 길을 가지 않고 의인의 길을 걷게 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말씀이 우리 삶의 시냇물이 되어서 영원히 우리의 심령이 메마르지 않고 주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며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적용해 보기를 원하는데 이렇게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만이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가게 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의 적용은 단순합니다. 말씀을 읽던지 듣던지 해야 합니다. 성경을 펴서 읽고 스마트폰의 어플을 열어서 귀로 듣기라도 합시다. 이동할 때, 운동할 때, 잠들기 전 우리는 얼마든지 말씀을 보던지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제 기도가 마쳐지고 나면 찬양이 끝날 때까지 조금 더 기도하시고 듣는 큐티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복과 은혜를 붙잡게 하옵소서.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악인의 길이 아니라 무엇이든지 잘 되는 복의 길을 우리가 걷게 하소서. 성경을 펴고 어플을 이용해 귀로 듣게 하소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이 메마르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